물건이 많아질수록 집은 어지러워지고 선택의 시간이 길어지며 불필요한 고민이 늘어난다. 옷장에 옷이 가득하지만 입을 게 없다고 느끼는 것도 그 때문이다. 꼭 필요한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비우자. 그때 비로소 선택이 쉬워지고 삶이 단순해지며 진짜 중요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한다. 물건뿐만 아니라 해야 할 일도 줄이는 게 중요하다. 하루하루를 바쁘게 살아간다. 해야 할 일들이 끝없이 이어지고 일정이 빼곡하게 채워진다. 하지만 정말 모든 일을 다 해야 할까? 스스로에게 물어보자. 이 일을 꼭 해야 하나? 이걸 하지 않으면 안 될까? 단순한 삶이란 무조건 해야 할 일을 줄이는 게 아니다. 정말 중요한 일에 집중하고 불필요한 일들은 내려놓는 것. 관계도 마찬가지다. 모든 사람과 잘 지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자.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지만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는 건 불가능하다. 나와 맞지 않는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려고 애쓰지 말자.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맺는 게 더 중요하다. 관계에서도 비움이 필요하다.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고 진짜 소중한 사람들에게 더 많은 시간을 쓰자.